1월 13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1절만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까지 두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은 자유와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기독교인들이 갖는 오해가 좀 있습니다. 제가 중고등학생들이나 혹은 청년들 또 이제 막 신앙을 시작하시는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오해가 있는데 오늘은 그 오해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면서 한번 또 풀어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갖고 있는 오해 중 가장 큰 것은 운명론적 신앙입니다. 결정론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요. 모든 일은 이미 다 결정되어져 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대로만 살아가야 된다. 혹은 내가 무슨 선택을 하든지 어차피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 라는 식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오해를 갖게 되어지게 하는 것은 잠언 16장에 있는 말씀 때문에 그런 오해를 하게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잠언 16장 3절에 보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16장 9절에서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계획을 해도 어차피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의미, 그런 말로 들려지죠. 그런가 하면 결정적으로 잠언 16장 33절에서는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제비를 뽑았어요. 복불복이겠죠. 그런데 내가 뽑은 것이 복이든 혹은 불복이든 그것이 이미 하나님에 의해서 작정되어 있다라는 그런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보니까 아, 모든 것은 이미 다 하나님께서 다 작정해 놓으셨고 계획해 놓으셨고 결정해 놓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결정을 앞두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하나님께 결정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결혼 상대자를 결정하기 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 사람이 좋습니까? 이 사람이 좋습니까? 라고 묻는다든지, 혹은 어떤 사람이 저한테 대시를 했는데 제가 그 사람을 만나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렇게 묻는다든지, 혹은 하나님, 제가 어떤 사람이 좋아지고 있는데 저 사람에게 내가 좋아한다고 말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결혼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가 하면 하나님, 이 직장 가는 게 좋습니까? 이 직장을 가는 게 좋습니까? 직장을 결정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 여쭤보기도 하고요. 그런가 하면 뭐 심지어는 적성에 대해서도 하나님, 제가 무엇을 좋아합니까? 제 비전은 무엇입니까? 제 적성을 알려주세요. 제 비전을 주세요. 뭐 이렇게 기도하기도 하고 묻기도 한다라는 거죠. 뭐 그렇게 질문하고 하나님께 묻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렇게 질문하면 하나님의 대답은 네가 좋아하는 것 해라. 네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라. 네가 가고 싶은 직장 들어가라. 네가 가고 싶은 학교 가라. 네가 하고 싶은 걸 네 적성으로 삼아라. 이렇게 대답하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각종 과일나무가 열리게 하신 다음에 사람을 이끌어 와서는 사람에게 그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라는 책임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사람에게 오늘 하시는 말씀이 각종 동산에 있는 모든 각종 과일나무들은 네가 임의로 먹어라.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경영하는 것을 사람에게 맡기셨다는 거예요. 경작하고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또 추가로 하시는 말씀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과일나무의 열매들은 네가 임의로 먹어라. 그러니까 자유롭게 먹어라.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한 가지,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있고 하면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과일을 먹을 때마다 하나님 이 과일을 먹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바나나가 좋습니까? 사과가 좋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사과라는 응답을 하셔야지만 사과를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나나를 먹을까요? 사과를 먹을까요? 라고 질문하는 것은 나쁘지 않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뭐라고요? 내가 너에게 이미 말했지 않니? 자유롭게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임의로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거예요. 아침에 김치찌개를 한 숟갈 떠먹은 다음에 이것이 맛있나요? 맛없나요? 라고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김치찌개를 먹었을 때 맛있으면 아, 맛있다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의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언 16장에서는 왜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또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제비는 사람이 뽑아도 그 일을 이미 작정하기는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사람이 임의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그러나 하면 안 되는 것, 하나님께서 제한해 놓으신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살라는 것이죠. 사람이 다 자기 자유롭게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겠지만 그러나 자유가 있는가 하면 그 자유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살아라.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내 맘대로만 살지 말고 인생을 지으신 하나님 창조주를 기억하고 살아라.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신 말씀인 거죠. 아침에 무슨 신발을 신어야 되는가? 구두를 신어야 됩니까? 운동화를 신어야 됩니까? 아침밥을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오늘 버스를 타야 될까요? 지하철을 타야 될까요? 이 모든 것들을 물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며 살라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생활 곳곳에서 이 결정론, 운명론, 그러한 신앙을 갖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놓고선 그 선택이 잘못됐을 때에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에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나요? 라고 따지고 묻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내게 그 일을 주신 것처럼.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선택하게 하셨고, 그리고 내가 선택한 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은 자유와 책임인데요. 사람이 갖고 있는 실존적인 문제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실존적 문제 네 가지. 첫 번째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사람은 계속 살고 싶어 해요. 그러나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죠. 이 문제를 사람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존적 과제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고독의 문제가 있어요. 사람은 늘 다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하고 누군가와 따뜻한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살고 싶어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계속 추구하고 찾죠. 사랑할 사람, 사랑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결국 사람은 외로워요. 결국 사람은 혼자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실존적 문제, 실존적 과제입니다. 그런가 하면 의미에 대한 것이 실존적 과제이죠. 사람은 내가 이 땅에 왜 태어났는가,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되는가 하는 질문을 가지고 있어요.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그 의미가 하나님 없이는 발견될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그냥 던져진 존재, 어쩌다 보니 태어난 존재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내 인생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질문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네 번째 과제가 바로 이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는 좋은 것이고 우리는 다 자유를 갖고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도 사람에게 자유가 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자유에는 과제가 있습니다. 실존적 과제이죠. 뭐냐 하면 선택은 자유이지만 결과는 자유가 아니라는 문제입니다. 나는 뭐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선택한 것에는 반드시 그 선택에 따른 뒤따르는 결과가 있는데 그 결과는 자유가 아닙니다. 밥을 먹으면 배부르게 되어 있고요. 밥을 안 먹으면 배고프게 되어 있습니다. 밥을 먹느냐 안 먹느냐는 내 자유지만 밥을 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배가 부르기를 바라는 것은 욕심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지금 하려는 말씀은 이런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자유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는 책임을 동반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 책임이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종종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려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쭤보는 거죠. 하나님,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대답하신다고요? 그건 내가 너에게 맡겼잖니. 네가 선택하고 네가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지 않았다라면, 혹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이미 작정하고 계획해 놓으시고 그 작정한 대로만 가는 것이라면 사람에게 자유가 없다라는 뜻이 되고요. 사람에게 자유가 없었다라면 선악과를 따먹은 책임도 사람에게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 인생이 겪고 있는 이 모든 고통에 대한 책임은 다 하나님께 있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리고 자유를 주신 대신에 하면 안 되는 것, 하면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경계를 그어 놓으셨을 뿐이죠. 우리 인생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을 다 자유롭게 즐기고 또 자유롭게 선택하며 살 수 있습니다. 다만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여쭤봐야 되는 것은, 하나님, 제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경계가 어디입니까? 제가 어디까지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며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오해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뭐든지 기도할 수 있지만 기억하십시오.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에 주어진 대부분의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자유롭게 선택해라, 내가 너에게 맡겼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안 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을 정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면 안 되는 것들을 확인하시고 그것 외에는 자유롭게 임의로 내가 원하는 것 하시며 사시면 됩니다. 대신에 선택은 자유이지만 결과는 자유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고 결과에 대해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잠언 4장 23절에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 마음 지킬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여서 내 마음을 내가 지키면서 내 선택에 대해서, 내게 주어진 자유에 대해서 내 스스로 지켜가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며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기쁨도 슬픔도 느낄 수 있는 감정도 주시고, 하나님 무엇이 옳고 그른지 생각할 수 있는 지성도 주시고, 또 아무리 좋은 것, 아무리 하고 싶은 것 있어도 하나님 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 의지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드시고 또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를 악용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자유를 통하여서 하나님 정말로 기뻐하고 또 정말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삶을 즐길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내 모든 인격으로 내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하여 하나님 한 분 사랑하며 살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먼저는 자유에 대해서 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교정해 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선택의 권한을 맡겨드리고 선택의 결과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려고 하지 않는 태도를 갖고, 그래서 내게 주어진 인생, 내가 선택해서 내가 얻어낸 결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고 하나님 원망하며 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꼭 해야 될 것, 또 내가 얼마큼 즐기며 살아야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또 그렇게 즐기지만 또 하면 안 되는 것 무엇인지 확인하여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주 말씀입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세상에 길들여지기보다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부평중앙교회 되게 하소서. 가정과 목장마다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소서. 새로 진급한 교회학교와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소서. 의료진들을 위로하시고 전 국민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도록 지혜와 한마음을 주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